네, 알겠습니다. 제가 아까 드린 육 분짜리 스크립트를 조금 더 길게 늘려서 약 팔 분 분량으로 확장해드리겠습니다. ThrottleCore 채널에 맞게 청취자가 계속 흥미를 유지할 수 있도록 스토리텔링과 기술 설명을 섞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보라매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 항공기술의 도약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하늘을 나는 매처럼 날렵하고 강력한 이름답게 보라매는 한국의 하늘을 지키는 새로운 전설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불리며 현재 운용 중인 에프 십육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기체 설계에는 스텔스 기술이 반영되어 있어 적 레이더에 탐지되기 어려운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첨단 에이에스아 레이더와 전자전 장비, 그리고 다양한 센서들이 탑재되어 있어 전투 상황을 훨씬 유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보라매의 개발은 한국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과거 한국은 주로 해외에서 전투기를 도입해 사용했지만 이제는 자체 개발 능력을 갖춘 나라로 성장했습니다. KF 이십일 개발 과정에서 수많은 기술적 도전과 시험 비행이 이루어졌고 마침내 성공적인 시제기가 하늘을 날기 시작했습니다. 이 전투기의 무장 능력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공대공 미사일을 이용해 적 항공기를 격추할 수 있고 공대지 미사일을 통해 지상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거리 순항 미사일 탑재도 가능해 필요시 장거리 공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강력한 공중 전력을 갖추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조종석 내부 역시 첨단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파일럿은 최신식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를 통해 시야만 돌려도 목표물을 인식하고 무장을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대형 디스플레이와 터치 스크린을 통해 비행 중에도 복잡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하늘 위에서 하나의 작은 지휘센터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KF 이십일 보라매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한국 공군은 앞으로 수십 대 이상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배치할 계획이며 기존 전투기를 점차 대체해 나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와 중동 등 여러 나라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어 해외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이것은 한국 항공산업이 세계 시장에서도 인정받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하늘을 가르는 붉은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는 한국의 새로운 힘을 상징하게 될 것입니다. 이 전투기의 날개짓은 단순한 비행이 아니라 대한민국 항공기술의 자립과 도약을 의미합니다. ThrottleCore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전 세계의 전투기 소식과 항공기술 이야기를 가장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